부활키트 사기.
나도 사고 싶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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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여기 낙하산. 보라색 낙하산.
두 대. 카파 터짐.
어, 이제 꺾었다.
아, 완전 뒤로 가는데요, 쟤?
없는데? 뭐냐, 쟤?
에.
없네. 승아 여기 무장인데.
이거 필요한 사람.
뭔가 하고 같아.
카이.
오른쪽 도는 중.
무인 한번 킬게. 한 명 어딘지 모르니까.
레이더가 필요하다. 정찰 보내.
내려왔다.
적 처치 완료.
어, 바로 앞에. 상현이 바로 앞에. 여기.
확인.
이 집.
신전멸.
네.
나이스.
가자.
어. 네. 이거 저 오버킬이라 저는 보여요, 이거.
트로피. 보라색.
하나 잡음.
이쪽으로.
왼쪽에서 오고 있었는데.
어. 내 근처였어.
잡힌다. 정, 전명 이십, 이십 미터. 이, 여긴 것 같은데?
가자.
이 안에.
또.
어디?
기절. 끝. 끝.
나이스.
스나. 정밀.
이거 우리 가려면 좀 걸려.
네.
저 조금 멀어요, 저. 아, 쓰러짐.
둘 잡음. 안사까지 둘 다, 우리까지 셋 잡음.
네.
아까 마지막 찍힌 거 여기, 여기 디귿자 쪽이었는데?
가자.
아직도 세 칸이네? 아니네?
왼쪽.
안에 들어왔을 텐데.
여기.
적 공격이다. 적 발견.
카파 깨짐, 카파 깨짐, 카파 깨짐. 나이스.
전멸.
나이스, 나이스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정찰 정보를 확보했다.
돋보기 먹어도 돼?
계약을 완료했다.
먹어라. 아, 이거 씨, 자리 어디로 잡아야 되냐?
상자 확인.
어, 나이스.
위치를 표시한다.
장비 발견.
방금 거 취소하지. 계약 갱신.
아, 자리 이거 딱 반반이네요.
새로운 목표를 식별했다.
사라졌어 갑자기.
저기 있다. 저기 찍히네.
야, 이거 말이.
정찰 정보 확보 완료. 주 목표를 완수했다.
아, 요 여기 안쪽에 잡아야 될 것 같아요.
방금 거 취소하지.
이쪽, 이쪽 잡고 있을까요? 좀?
이동 중이다.
어. 근데 저기 약간 우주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.
예.
네.
보냐드 비행기 사이로 엄청 들어올 때.
근데 어쨌든 어디, 어디 가든.
나 무빙 쓰고 정찰, 정찰, 정밀검사 할게.
레이더가 필요하다. 정찰 보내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여기
무기상 발견. 가자. 장비 챙겨.
상점에 하나.
방금 거 취소하지.
뭐야? 저기 상점에 있네. <laughs> 귀여워.
저 하나 아니야.
저기 보인다.
적 발견.
둘.
적이다.
는 저
알린다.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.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.
오, 보냐드 보냐드 쪽에
어, 여기 붙는다.
이동 중이다.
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.
저 낙하산 떨이, 낙하산, 낙하산.
응.
알겠다. 조심해.
카파터지.
적이 강화한다.
끝, 끝, 끝.
나이스.
여기도 하나, 여기도 하나.
확인.
주황핑.
응.
방금 거 취소하지.
오, 오, 뭐야. 개잘 쏴.
네. 적 발견.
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
어, 잘 쏴.
아, 아 하나 쓰러졌고 제 앞에 하나.
어, 어, 나 죽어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아, 둘이었네.
아군이 군락에 있다.
공격받고 있다.
싸우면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.
어, 벌써?
네.
아, 굴라고구나.
하나, 하나 더 있어. 하나 잡았어.
네. 어, 쟤 잘 쏜다.
음, 발소리 아닌가? 우리 팀이구나.
하나 여기 비행기 뒤에 있었거든.
이동한다.
아군이 전장에 복귀한다. 대기하라.
카파터지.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아, 저 부활 있어요?
가스 접근 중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아, 개잘 쏴.
와, 뭐야, 무장통 앞에 이거 뭐야? 아, 형 바로 앞에.
아우, 젠장!
둘.
하나 잡았네. 딴 애
뭐야, 뭐야, 왜 나 바로 살아났어?
바, 내 바로 앞에 상점 있어.
적 공격이다!
아, 여기, 여기, 여기.
적을 발견했다.
주황핑, 주황핑.
어 잠깐만 붙는 중.
확인했다.
갑박겜, 갑박겜.
아, 진짜 딴 데서 쏴.
아, 그러네요.
어 씨. 멀리 쏜다. 아까 그 벙커.
어, 스나, 스나.
있어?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네. 왜, 왜?
부활키트 사기.
나도 쏴줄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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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 여기 낙하산. 보라색 낙하산.
이동 중이다. 여기는 스트라이커 쓰리. 알겠다. 공격을 개시한다.
<clears throat> 현상금 애들도 이거 올 것 같고.
야, 앞에, 앞에.
네.
보급, 보급 쪽에, 보급 쪽에.
우측, 우측 쪽에.
안전 지역에 진입했다. 적 조심해.
어 여기 보라핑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아 쟤는 원래 있던 거네.
현재 스물다섯 명 남았다.
공격받고 있다.
야, 이 안에 있다, 이 안에.
확인했다. 폭탄 설치 중.
쓰러져, 쓰러져.
화탄 편이야.
어?
하나 더 있어요?
어 바로 붙었어요.
몰라.
움직임 포착. 이쪽이다.
나 갑박 깨야 돼. 야, 영호 도와줘야 되는데, 영호 도와줘야 돼, 영호 도와줘야 돼.
전멸.
기자네, 기자네. 아. 아 현상금 든 거.
확인했다. 움직여.
아씨, 딴 데서 쏜다.
어. 너무 나 혼자 보고 있었다 여기 밖에.
야, 여기 붙느라고.
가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어, 좆될 뻔했다. 왜 켜져가지고.
야!
어, 뭐야, 이거.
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.
어, 깜짝아.
잘했어.
참아, 괜찮을 거다.
선생님 봐줘야 돼. 영호 살릴게. 그 상현까지 같이
네.
어.
가주자.
네.
영호 저 무장투 같이 먹어주자.
네.
오케이.
진짜 정신없네.
잠시만요.
저거 바퀴벌레 내가 하나 들고 있을까? 이거?
적 발견. 목표 지점 공격해.
여기는 스트라이커 쓰리. 알겠다.
나 돈 좀.
어, 저,
아군 확산탄 접근 중.
돈?
자, 뿌릴게요.
아이고.
현재 열 명 남았다.
열 명 남았어요.
야, 야, 헬기 쪽에, 헬기 쪽에.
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
헬기 발견. 곧 출발한다.
어 뭐야, 뭐야, 뭐야.
어디야?
저 끝에.
아, 여기, 여기도 있네.
아 저 끝쪽에.
좀 해. 아니다.
양각인데.
아 쟤 방패 들고 있어. 아 나 또 죽었어. 아. 이러면 안 되는데.
알았어.
다리가 이걸 담벼락 건 에 있다는 것도.
<clears throat> 삼 끝. 우리
상황이 좋지 않다.
어, 확산탄. 아, 잘 쏜다 쟤.
나왔어, 오빠.
야, 앞에 나왔다, 나왔다. 어. 나이스. 아. 설치, 설치. 아, 씨발. 존나.
저 끝에 잘 쏴요.
진짜 개잘 써.
쟤네 싸운다.
싸운다 싸운다.
일 등 각인데?
떨어짐.
쟤네 라스트인 것 같은데?
예, 예.
응.
하나 쓰러지.
나이스.
현재 다섯 명 남았다.
천천히. 나 갑박 끼는 중.
가스 접근 중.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. 여기까지 왔군. 마지막이다. 적 공격이다. 임무 완료.
방패 끝.
모든 적을 제거했다.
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
가격지 아군이다!
와, 진짜. 우... 너무 많이
와, 딜,
나 일 등 했네.
온다.
딜량 봐. 어, 진짜. 십이 킬.
형 십이 킬.
딜량, 딜량 사천팔백.